강아지를 위한 최고의 사료. 세 가지 상품으로 강아지 건강 올리기. 마이펫닥터 강아지 시그니처 유기농 기능성 사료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사료는 눈물 자국과 눈 건강에 특화되어 있어서 많은 반려견 보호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첫인상부터 고소한 향이 퍼져 기대감을 높여주었고 강아지도 거부감 없이 신나게 먹어주었어요. 입자 크기도 적당해 소형견에게 딱 맞더라고요. 특히 유기농 인증 원료를 사용해서 안심하고 급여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약 이 주 정도 급여해보니 눈물 자국이 확실히 줄어드는 변화를 경험했어요. 변 상태도 매우 좋고 소화도 잘 되는 편이라서 기분이 좋았답니다. 가격대가 조금 높은 편이지만 기능성과 품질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반려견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이 사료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앞으로도 계속 급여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하림펫푸드 바비보야 강아지 기능성 사료는 믿고 먹일 수 있는 제품으로 많은 반려견 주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특히 고단백질인 닭고기를 주원료로 사용해 강아지들의 기호성이 정말 뛰어나요. 여러 리뷰를 보면 기존 사료에 비해 거부감 없이 잘 먹는다는 의견이 많았답니다. 체중 관리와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성분들로 가득 차 있어 비만 걱정이 있는 반려견에게 특히 추천할 만해요. 비트화이바와 엘카르니틴 덕분에 포만감도 높고 지방 연소를 촉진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 더욱 마음이 놓이지요. 패키징도 지퍼팩으로 되어 있어 보관이 간편하고 위생적이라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정성스럽게 만든 사료라서 그런지 반려견들이 정말 잘 먹는 모습을 보면 보호자로서 뿌듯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강아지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한번 시도해보세요. 네츄럴랩 강아지 케어 유기농 기능성 사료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사료는 알러지가 있는 반려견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제품이라 믿고 먹일 수 있어요. 유기농 원료로 만들어져서 인공 첨가물이 없고 건강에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사료를 개봉했을 때 고소한 자연의 향이 나서 반려견이 바로 관심을 보였답니다. 입자 크기도 적당하고 씹기 쉬워서 작은 친구들도 문제없이 먹을 수 있어요. 특히 관절과 눈 건강까지 고려된 성분 덕분에 강아지의 활동량도 눈에 띄게 늘어난 것을 느꼈어요. 소화도 잘 되고 배변 상태도 아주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답니다. 피부와 털 상태 역시 좋아지고 있어서 기분이 정말 좋네요. 앞으로도 꾸준히 재구매할 예정이에요. 반려견의 건강을 생각하는 보호자라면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